안녕하세요, 낭만하우스입니다. 자, 오늘은 인천 검암동에 간만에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는 정말 넓은 크기의 복층 빌라 한번 촬영 나왔습니다. 자, 해당 매물 위치도 정말 좋은데요. 우측으로 한 5분만 내려가시면 검바위역까지 도보 이용 가능하시고요. 좌측으로 올라가시면 공항철도 검암역까지 10분 조금 넘기 때문에 더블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는 아주 입지가 좋은 그런 위치입니다. 자, 밑에 방 2개, 욕실 2개, 실평수 거의 20평 나오고요. 위에 복층도 방 2개, 주방 거실이 별도로 있습니다. 층고도 굉장히 높고요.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복층 올라가시는데 전혀 불편함 없고, 간만에 검암에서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는 정말 넓은 초대형 복층입니다. 자, 위에 층고가 높아서 1층, 2층 사용하시는데 전혀 불편함 없고요. 두 가족 합치시는 분들 적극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 정말 넓은 엘리베이터 복층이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낭만하우스 전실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오늘의 집 전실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측에 신발장 키 큰 장으로 2칸, 전실 거울로 마감되어 있고요. 전실 바닥은 대형 타일 4칸 정도 되는, 자, 준수한 전실 공간입니다. 정면으로 보시면 일괄 소등키도 들어가 있고요. 좌측으로 돌아서 보시면 중문은 원도 형태의 여닫이 중문 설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서 내부 살펴볼게요. 자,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좌측에 욕실 있고요. 쭉 들어오시면 우측편에 거실, 그리고 좌측 안쪽으로 넓은 거실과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자, 거실부터 먼저 설명 도와드릴게요. 자, 거실 공간 동향 바라보고 있고요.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정면으로 보시는 소파, 그리고 좌측의 아트홀까지의 폭 사이즈도 꽤 넓어서 75인치 TV 보시는데 적절하실 것 같고요. 정면의 소파 길이로는 4인용 소파 충분히 가능합니다. 현재 집 내부 상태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이사 간 지 얼마 안 되셔서 도배만 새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문틀 그리고 바닥 마감재라든지 전부 다 상태 괜찮은, 자, 그런 모습입니다. 자, 위치가 정말 좋습니다. 바로 이 앞쪽이 검바위역 쪽이고요. 반대로 돌아보시면 좌측으로 검암역까지도 도보 이용 가능하기 때문에 위치도 정말 좋고요. 거실 쪽에서 막힘없는 개방감 있는 view도 멋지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반대로 돌아보셔서 안쪽으로 보시면 주방 공간 이렇게 주거 분리 형태 구조로 되어 있는 모습. 자, 주방 싱크대 같은 경우에는 기역자 형태의 아일랜드 상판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좌측에 양문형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 한 대 마련되어 있고, 왼쪽에 복층 계단으로 올라가는 밑에 쪽에는 별도의 창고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주방 싱크대 공간 안으로 보시면 3구 가스레인지 쿡탑 들어가 있고요. 정면에는 싱크볼, 상단에 주방 환기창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공간이 좀 있기 때문에 식탁을 이쪽으로 배치하셔도 되고요. 추가 냉장고 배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방 싱크대 수납 공간은 그래도 넉넉하게 잘 갖춰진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이어서 바로 옆쪽에 있는 안방이고요. 안방 창문 넓게 잘 빠져 있고 11자 반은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이쪽으로 장롱, 붙박이장 배치하시고요. 정면에 침대 두시기에 딱 적절할 것 같습니다. 부부 욕실입니다. 우측에 환기창 들어가 있고요. 좌측부터 수건 수납장, 거울, 그리고 세면대 변기 들어가 있습니다. 부부 욕실도 넓게 잘 빠져 있기 때문에 충분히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잘 확보되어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전실 바로 우측에 있는 밑에 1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 자, 발코니가 있는 두 번째 방이고요. 크기는 그렇게 다소 넓진 않습니다. 한 10자가 좀 안 되는 방이기 때문에 이쪽을 세탁방 또는 옷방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발코니가 들어가 있고요. 자, 발코니 쪽 우측 보시면 수전이 있기 때문에 세탁기는 이쪽으로 배치하시기에 딱 적절할 것 같고요. 좌측에도 공간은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거실하고 똑같은 동향 바라보고 있는 발코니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메인 욕실은 좀 넓습니다. 안쪽으로 해바라기 샤워기 들어가 있고요. 거울하고 수건 수납장, 그리고 세면대 변기 이렇게 설치되어 있어요. 자, 이 밑에 쪽에는 방 2개, 욕실 2개, 주방 거실 들어가 있고요. 자, 이제 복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복층 계단도 꺾어서 완만하게 올라가기 때문에 올라가시는데 불편함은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복층 빌라는 복층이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오시면 좌측에 방, 그리고 안쪽에 방이 있고요. 이쪽 거실 공간도 굉장히 넓게 잘 빠졌고, 일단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안쪽에 욕실하고 보조주방까지 있기 때문에 정말 넓은 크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복층에 별도의 테라스가 없는 점은 조금 다소 아쉬운 부분일 것 같습니다. 자, 복층 올라와서 바로 정면 보시면 거실 공간이에요. 좌측으로 소파 두셨을 때도 충분히 4인용 가능하고요. TV 같은 경우에도 65인치 이상 보시는 것도 불편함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 창문도 잘 나져 있고요. 여기를 가변형으로 벽을 세운다 그러면 방이 하나가 더 생길 것 같습니다. 자, 그 옆쪽에 있는 조그만한 창고인데요. 이쪽 주인분께서 창고로 쓰셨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여기는 층고가 좀 낮다 보니까 창고 형태로 쓰시기에 딱 적절할 바로 그 옆쪽에 있는 조그마한 창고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왼쪽으로 보시면 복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자, 장롱을 두셨던 것 같습니다. 약간 벽지가 오염이 되어 있는데 여기 벽지만 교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 방도 자녀분들 쓰시기에는 꽤 넓은 방이라고 보시면 자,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복층 올라오시면 좌측에 있는 거 보여드렸고요. 자, 안쪽에 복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 자, 두 번째 방이 거의 1층의 안방 정도 되는 수준의 크기인데요. 11자반 충분히 나오고요. 일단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2.3m 충분히 나오는 일반 기준층 1층에 있는 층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어서 그 옆쪽에 있는 복층의 메인 욕실이고요. 자, 안쪽부터 변기 옆쪽으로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잘 빠져 있는 모습이고요. 정면에 변기 세면대 그리고 거울, 수건 수납장이고 바로 정면에는 이렇게 헤드 샤워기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가장 좋은 거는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높게 잘 빠져 있는 층고예요. 자, 좌측으로 보시면 안쪽으로 들어가는 통로가 있는데, 자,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보조 주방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보일러 분배기 들어가 있고요. 현재 주인분께서는 싱크대로 사용은 안 하셨던 것 같은데 수전이 낮아 있기 때문에 이쪽을 보조 주방으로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자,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싱크대 설치하시면 완벽하게 두 가구가 분리해서 거주할 수 있는 자, 그런 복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인천 검암동에 정말 초대형 복층 빌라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 자, 밑에 방 2개, 욕실 2개, 거실 주방 있고요. 자, 위에 방 2개, 거실 주방 있는 굉장히 넓은 크기의 복층 빌라입니다. 보통 복층이 층고가 다소 아쉬운데 오늘의 복층은 층고가 일반 밑에 층하고 똑같기 때문에 성인 남성분들도 충분히 올라오시는데 전혀 불편함 없을 것 같고요. 위에도 완벽하게 개별 생활 가능한 굉장히 넓은 복층입니다. 테라스가 없는 점이 다소 아쉽지만 집 내부 크기로는 아마 검암에서 거의 1등 복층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 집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낭만하우스로 연락 주시면 빠르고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낭만하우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